첫 번째, 최근에 작업을 한 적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대표님께서 찍으려는 상품을 찍어본 경험이 있는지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 대표님들 카메라 빨이 아니라 대표님들 구도를 어떻게 잡는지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이 다 담기기 때문에 그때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대판다 스텝 폴라입니다. 저번에 눕기 사진 촬영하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튜디오에 사진 촬영하러 왔는데요. 제가 오늘 직접 사진 촬영을 하면서 스튜디오 고르는 방법, 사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 저희가 촬영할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브랜드 제품을 사진 촬영하러 왔는데요. 브랜드 제품과 조금 어울리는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하기 위해서 조금 골라봤습니다. 먼저 제가 스튜디오를 어떻게 골랐냐면요.
음.
저는 주로 아워플레이스라는 사이트에서 스튜디오를 고르고 있습니다. 거기서 뭐 자연광 또는 뭐 인테리어 또는 저희 제품과 어울리는 스튜디오를 찾아가지고 우선적으로 list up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은 직접 방문해가지고 어, 내가 찍으려는 사진과 맞는 느낌인지 한번 확인을 하고 스튜디오를 고르고 있어요. 한번 제가 스튜디오를 방문하지 않고 한번 고른 적이 한번 있는데요. 그때 사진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어, 시간이 되신다라고 하면 또는 스튜디오 촬영 진행하실 때에는 반드시 어, 스튜디오를 고르시고 나서 한 번쯤 방문하시면은 조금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음.
혹시나 방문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주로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에스엔에스를 조금 많이 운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 에스엔에스에서 어, 다른 제품들은 어떤 사진을 찍었는지, 그리고 또 이런 스튜디오에 어떤 포토 스팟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촬영을 하시면은 조금 더 방문하지 않더라도 고를 수 있는 사진이 조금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스튜디오 촬영을 꼭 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생각하는 건 매출 기준이라기보다는 내가 브랜드 제품을 준비한다라고 하면 그때 사진 촬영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저번에 제가 눕기 사진 촬영했던 것처럼 그냥 간단하게 눕기 사진 찍는 거에 대해서는 어 그냥 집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요. 구독자분들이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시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사진 촬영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내가 지향하는 방향이라든가 내가 판매하는 제품이 어울리는 스팟에 가가지고 비슷한 테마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비슷한 tone and banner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어, 저는 제품에 대해서 브랜드 또는 인지도가 또는 같은 상품군이구나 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어떤 매출 기준으로 찍는다라기보다는 나는 뭐 가전 쪽으로 계속 제품을 늘리고 있어 한다라고 하면 그때 어, 사진 촬영 또는 이런 스튜디오에서 직접 찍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최근에 저희 브랜드 제품이 중국 판매자가 저희 브랜드 제품의 사진을 무단으로 한번 도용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럴 때 저희가 어떤 식으로 증명을 했냐? 제가 찍은 스튜디오 촬영 원본, 그리고 사진 정보, 그리고 저는 이제 포토샵 또는 일러스트로 작업하고 있어가지고 그 포토샵 일러스트 작업한 원본 데이터랑 그 작업한 화면을 캡처를 해가지고 쿠팡에 보내서 지적재산권을 침해했다고 쿠팡 센터에 접수를 했고요. 어, 해당 판매자는 현재 지금 상품 상세 페이지를 내린 상태에서 지금 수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만의 상세 페이지 또는 대표님들이 브랜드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반드시 사진 촬영을 해야 하고요. 어, 또 하나, 쿠팡의 이 위너 시스템 때문에 내가 이 제품과 완전 다른 상품이다라는 걸 조금 더 보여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진 촬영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쿠팡에서는 맥을 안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저는 이제 애플 그 맥을 쓰고 있는데요. 제가 압축한 파일을 윈도우에서 열면은 어, 알집으로 풀지 않는 이상 아무런 데이터가 나오지 않습니다. 혹시나 이런 소명 파일이라든가 데이터를 보내실 때에는 맥에서 압축하지 마시고 번거로우시더라도 윈도우에서 압축하신 다음에 보내시면은 제가 겪은 또는 저희 회사가 겪은 그런 불편함은 겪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스튜디오 촬영할 때 직접 촬영을 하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튜디오에서 제가 직접 찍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나 이런 사진사를 섭외하셔가지고 제품 사진을 찍으려고 하신다라고 하면은 꼭 하나 확인하실 게 있다고 생각이 돼요. 어떤 거냐면은 포트폴리오를 확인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단순히 그 사람이 찍었던 작업물을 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최근에 작업을 한 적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대표님께서 찍으려는 상품을 찍어본 경험이 있는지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야잘잘이라는 말이 있지 않나요? 혹시 아시나요? 야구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 그런 거랑 똑같이 잘 찍은 사람들이 사진을 잘 찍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사진을 얻으시려면은 조금 그런 포트폴리오를 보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관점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시고 보시면은 조금 더 좋은 사진사분을 구할 것 같습니다. 물론 사진사가 꼭 필요하지는 않아요. 오늘 제가 간단히 사진 찍으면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스튜디오 촬영할 때 약간 좀 평균적인 비용이 좀 궁금하거든요.
한 시간 정도는 못 빌리는 곳이 많고요. 일단 보통 세 시간 정도는 빌려야지 스튜디오가 렌탈이 가능하고요. 보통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선이 있는데요. 진짜 비싼 곳은 뭐 하루 빌리는데 막 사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스튜디오를 어 한 세 시간 정도 빌렸고요. 금액은 생각보다 좀 저렴했습니다. 어, 이, 그리고 또 이 스튜디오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있는 것도 있지만 없는 것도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런 촬영 장비들을 세팅을 하기에 어쨌든 좀 큰 비용이 들잖아요. 그래서 스튜디오 고르실 때 혹시나 스튜디오 내 조명 또는 뭐 간단한 시설이 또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복장이 좀 특이하신데 이게 어떤 복장인가요?
어, 사실 저 또한 소품입니다.
<laughs> 저 또한 이제 사진 촬영할 때 지나가는 행인 일 또는 지나가는 소품으로 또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저희 제품과 이런 tone and banner 또는 스타일이 비슷하게 일부러 맞춰 입고 왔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런 바닥에서 막 구르면서 막 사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뭐 더러워져, 더러워져도 괜찮은 이런 작업복 입고 왔습니다.
지금 복장이 소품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오늘 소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오늘 저희가 지금 영상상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런 캠핑 때 쓰는 캠핑 박스인데요. 당연하게도 이런 캠핑 박스라고 하면은 어떤 소품이 필요하냐? 캠핑과 관련된 소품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여기 다행히도 이런 캠핑 의자 같은 게 또 있어가지고 이 캠핑 의자와 이런 캠핑 박스를 동시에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런 소품을 고를 때에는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고 생각을 하면은 제품이 사용되는 곳이 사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캠핑에서 쓰다 보니 당연히 내가 소품을 구성을 할 때도 캠핑과 관련된 소품을 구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로는 제품이 사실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소품이 너무 눈에 띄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강조해야 될 거는 이 제품인데 갑자기 막 엄청나게 멋진 의자라든가 또는 이 제품과 완전 다른 컬러를 가진 색감의 막 의자가 디피를 된다라고 하면은 제품은 전혀 보이지 않고 소품만 보이는 페이지다 보니까 소비자가 느꼈을 때 어? 이거는 캠핑 의자를 파는 건가? 어? 아니면은 뭐 이런 캠핑 박스를 파는 건가? 라는 의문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저 소품을 고를 때에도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제품이 사용되는 곳에 연관되어 있는 소품을 골라주시고요. 두 번째, 내가 판매할 거는 제품이니 제품을 눈에 띄게 하는 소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고르실 때에는 색감이 저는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튜디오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빠르게 저희 제품 사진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아, 그럼 촬영하기 앞서 좀 기본적인 세팅이 있을까요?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수평선이나 격자 같은 거 설정해 주시는 게 사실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고요. 저번엔 그냥 격자만 설정하세요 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 조금 더 보여드리면 어떤 걸 조금 보여드릴 수가 있냐, 제품을 이렇게 디피 해놨는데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모르겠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 사진 촬영을 하실 때 이 선과 선이 만나는 점에 대표님들이 넣고 싶은 소품이라든가 제품을 배치를 해보시면은 조금 더 이런 구도 잡는 게 훨씬 더 쉽게 잡으실 수가 있으세요. 한번 찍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점과 점이 만나는 곳에 내가 넣고 싶은 피사체를 조금 배치해 보시면 구도를 잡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마 꼭 이런 비싼 카메라로 찍어야 되는지 고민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한번 직접 촬영해 봐 가지고 이 카메라로 찍은 것 또는 핸드폰으로 찍은 것 사진을 한번 넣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구독자분들이 구도랑 이런 조명을 어떻게 쓰시냐가 사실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핸드폰으로 찍으실 때에는 먼저 렌즈를 닦아주시고요. 그냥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격자선 맞춰주시고요. 수평 수직 맞춰주신 다음에 사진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중요한 거는 대표님들 카메라 빨이 아니라 대표님들 구도를 어떻게 잡는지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폴라쌤, 근데 제품 촬영할 때 그림자가 좀 생겨가지고 좀, 좀 그런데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제품에 그림자가 들어가거나 또는 이 조명이 반사돼 가지고 제품 자체가 너무 막 빛나 보이게 찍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럴 땐 주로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일단 조명은 한 두 개 정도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주조명으로 쓰고 있고요. 얘는 부조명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명을 양, 양 옆쪽에서 세팅을 해 주시고, 내가 만약에 찍은데 그림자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구도가 너무 이쁜데 그림자가 들어간다 하면은 이 그림자가 안 질 수 있게 조명의 밝기를 조금 더 올려주시거나 또는 조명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촬영을 했는데 제품에 이렇게 빛이 반사가 되실 땐 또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일단 이 조명이 간접 조명이 될 수 있게 얇은 천을 덧대 주시거나 또는 내가 찍는 각도랑 구도를 바꿔서 촬영을 해주시면은 제품의 조명이 빛이 너무 세게 들어가는 경우는 줄여줄 수가 있으세요. 사실 그래서 가장 쉬운 거는 그냥 이렇게 조명을 쓰시는 것보다 여기에 흰색 얇은 천 같은 걸 덧대 주셔가지고 간접적으로 조명이 들어갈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조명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그렇게 큰가요?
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은 제품의 입체감을 더해줄 수 있는 게 저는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그림자가 있음으로써 제품이 조금 더 입체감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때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조명인데요. 지금 같은 피사체를 본다라고 했을 때 조명이 없는 상태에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입체감을 덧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폴라쌤 뭐 하세요? 왜 앉아 계세요?
아, 사진 촬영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앉아 계세요?
말 시키면 힘들어요. 아, 이게 사진 앵글을 잡으려고 어, 조금 누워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다양한 앵글이 있는데 그 앵글에 따라 가지고 그러니까 제품에서 느낄 수 있는 분위기 자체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저의 코어 힘을 믿고 <laughs> 누워서, 아, 물론 이렇게까지는 찍진 않습니다. 누워서 이렇게 또는 앵글을 낮춰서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앵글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Eye, low, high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먼저 아이 레벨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평상시 우리가 제품을 보는 그 시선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 앵글 때는 주로 어떤 걸 많이 찍냐? 어, 사람들이 평상시에 보는 거다 보니까 뭐 제품에 대한 디테일 부분들, 이런 부분을 찍을 때 앵글을 낮춰서 찍는 것보다 또는 높여서 찍는 것보다 앵글을 최대한 내가 사람들이 시선을 봤을 때, 소비자가 시선을 보았을 때 찍어주실 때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우 앵글 같은 경우는 건강기능 썸네일에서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보다 밑에서 찍는 느낌 같은 거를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제품을 조금 웅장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밑에서 위로 제품을 바라보게 찍은 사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주로 건강기능식품 썸네일에서 아마 많이 보셨을 거고요. 제품 자체가 조금 웅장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내 제품 조금 멋있게 또는 웅장하게 보이고 싶다? 어, 제품 찍으실 때 다양한 앵글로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 앵글 같은 경우는 위에서 밑으로 찍는 건데요. 그거는 주로 언제 쓰면 좋냐? 대표님들 제품의 구성품 같은 거 그런 걸 한꺼번에 보여줄 때 찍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보시면은 해당 앵글로 찍어주시면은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이 다 담기기 때문에 그때 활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앵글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위에서 밑으로 high, eye, low angle이 있습니다. 하이 앵글 같은 경우는 위에서 밑으로 제품을 찍는 느낌이고요. 전반적인 제품의 느낌을 보여주실 때 촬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Eye level, eye angle 같은 경우는 제품을 바라보는 시선이다 보니까 제품의 디테일, 예를 들어 뭐 이런 디테일 같은 걸 보여주실 때 촬영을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로우 앵글 같은 경우는 제, 제품을 밑에서 위로 바라보는 느낌으로 찍어주시는데 제품에 대한 웅장함 같은 걸 좀 줄 수가 있어가지고 흔히들 썸네일 그리고 또는 뭐 건강기능 썸네일에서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정 중요한데요. 보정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 보정할 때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곤 하긴 하는데요. 어, 혹시나 라이트룸 같은 거 쓰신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인터넷 같은 데 좀 많이 찾아보시면은 이 라이트룸의 LUT이라고 해가지고 보정값들 같은 게 조금 공유되어 있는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구독자분들이 직접 라이트룸에 들어가가지고 뭐 채도라든가 이런 걸 설정하시는 것보다 다운받으셔가지고 내 제품에 넣어보시는 게 훨씬 더 쉽게 사진 보정을 조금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저랑 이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하는 걸 같이 한번 보았는데요. 스튜디오 촬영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앞에 있었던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스튜디오 오실 때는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진들이 필요한지 우선적으로 쭉 다 정리하시고요. 그 사진들이 만약에 어떤 사진인지 모르겠어 하시면은 경쟁사들 업체들이 어떤 구도랑 각도로 찍었는지 그 데이터들을 정리해 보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스튜디오 오실 때에는 그냥 오시는 것보다 한 번쯤 사전에 방문하셔가지고 어떤 스튜디오인지 한번 컨디션을 확인해 주신 다음에 그 스튜디오의 포토 스팟 같은 경우는 에스엔에스에 굉장히, 그 해당 스튜디오의 에스엔에스에 굉장히 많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아까 뭐 했냐? 조명 세팅 같은 경우는 대표님들이 직접 놔 보면서 내가 어떤 사진들을 찍었는지 한번 계속 지속적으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래도 대표님들 스튜디오 사진 촬영하면은 굉장히 뿌듯합니다. 내가 직접 찍은 사진들을 어, 소비자들이 보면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 주니까요. 한 번쯤은 꼭 스튜디오에서 촬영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내용들은 저희 카페 질문 게시판이나 또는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 편으로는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사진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스튜디오 촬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